본 영상은 Marvelous Designer 십일 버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Marvelous Designer 십 이하의 기존 영상은 저희 Marvelous Designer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tutorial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우스 세팅은 화면과 같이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shirring dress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에서 아바타 폴더에서 Female 브이투, 페이페이 아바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garment에 있는 기본 티셔츠 파일을 응용해서 아까의 드레스 형태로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toolbar에서 Retarget Draping Tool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캐릭터에 착장이 돼요. 소매 패턴은 필요 없기 때문에 Delete 키로 삭제합니다. 기본적인 형태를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레스이기 때문에 길이를 조정을 할 거고요. 투디 패턴 창에서 Edit Pattern Tool 선택합니다. Edit Patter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앞뒤판 밑단 라인을 Shift 키로 동시에 선택합니다. 그리고 드래그해서 길이를 늘려줍니다. 하신 다음에 시뮬레이션. 자, 그 다음에 암홀 이 구멍을 좁혀 볼게요. 자, 구멍을 좁히려면 자, 이 점을 올려주면 여기가 이렇게 곡선이 변하면서 채워지겠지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위로 동시에 올릴 거기 때문에 앞뒤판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점을 선택하고요. 자, 화살표에 위쪽 방향 화살표 키 누르셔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자, 쓰리디에서 보이시죠? 점점 점점 얘가 이렇게 늘어나고 줄어드는 거. 이 쓰리디의 형태를 보면서 조절을 해주시고 원하는 만큼 줄어든 후에는 시뮬레이션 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통짜형의 원피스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이것도 저장해서 그냥 기본 형태로 쓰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십일자형이고 너무 통짜예요. 그래서 저희가 허리도 좀 집어넣어 보고 엉덩이도 살짝 굴려보겠습니다. 의상 렌더링 설정을 보시면 Opaque Surface 설정을 합니다. 네, 의상의 라인과 이 캐릭터의 몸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결국 이게 여유량이죠. 이 여유량이 얼마나 되는지가 보여집니다. 캐릭터 몸에 좀 이렇게 허리에 잘록하게 들어가고 하는 라인으로 변형을 하려면 결국에는 이 부분을 깎아줘야죠. 깎아준다는 것은 곧 이 외곽선을 이쪽으로 옮긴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V자형이 되도록요.
그래서 이 점들을 표시해서 점을 이동해서 이 영역을 깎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려면 지금 얼핏 생각하기에 이 허리 라인만 이쪽으로 줄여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허리 라인만 줄일 경우에는 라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엉덩이 라인까지 다 파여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점을 두 개를 잡아주셔야 돼요. 허리점, 엉덩이점을 잡아주셔서 이 엉덩이점에서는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만 파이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허리, 허리점 선택을 하면 이렇게 picking point라는 파란 점의 위치가 보여요. 그래서 요 옆에다가 이제 점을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점 표시는 투디 패턴 창에서 Add Point Spline Line Tool 선택합니다. 이 점 추가 tool로 외곽선에 요 파란 점 보이시죠? 이 파란 점에 수평하게 클릭해서 점을 찍어줍니다. 이러면 허리점이 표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의 기준점은 엉덩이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기준이에요. 여기 영역은 줄이면 안 되겠죠. 딱 맞으니까. 그래서 엉덩이 점도 클릭해서 찍어줍니다. 네, 가장 튀어나온 부분. 그러면 이렇게 파란 점 보이시죠? 그럼 이번엔 뒷판에서 이 엉덩이 점을 클릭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허리점, 엉덩이점 생성이 됐고요. 저희가 편집할 때는 앞뒷판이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양쪽에 허리점, 엉덩이점 표시를 해줘야겠죠. Smart Guide로 snapping이 됩니다. 자, 핑크색 라인 보이시죠? 동일선상에서의 라인이 보여져요. 자, 여기서 허리점 뒷판에 클릭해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엉덩이점 Smart Guide 기준으로 보시고 클릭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Edit Pattern Tool 선택하시고 자, 이번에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앞뒷판을 서로 오른쪽에서 선택하는 거예요. 자, 키보드 화살표 네, 안쪽으로 움직여가지고 조금씩 줄여줘요. 줄이고 시뮬레이션. 다시 조금 줄이고 시뮬레이션. 저희가 여기다 셔링을 막 잡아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이 정도 여유량은 보면서 줄여주시면 됩니다. 허리를 안쪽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위에 암홀 쪽에 여유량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허리랑 여유량이 비슷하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암홀 라인도 앞뒤판 서로 오른쪽에 있는 점, 암홀 라인 점 잡으시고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고 시뮬레이션 하면 바로 줄어들어요. 이렇게 해서 라인이 예쁘게 잡혔어요. 의상 렌더링을 Textured Surface로 바꿉니다. 여기서 또 수정할 부분, 이 엉덩이, 엉덩이 추가한 점이 꺾였죠. 이 부분도 곡선으로 좀 굴려줄게요. 투디 창에서 Smooth Curve Tool, 이 Smooth Curve Tool 잠깐 설명을 드리면 Smooth Curve Tool은 이 코너점, 코너점을 곡선으로 바꿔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Smooth Curve Tool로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곡선이 되고요. 이 곡선을 다시 뾰족하게 바꾸고 싶을 때는 다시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 꺾인 점 Smooth Curve Tool로 저희는 그냥 클릭 드래그 할게요. 자, 클릭 드래그 할 때 이 클릭 드래그한 끝점이 갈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는 그 다음 직선점까지예요. 지금은 허리점까지 늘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허리점까지 연장을 해줍니다. 자, 클릭 드래그해서 이 허리점까지 연장을 하고 시뮬레이션 하면 이렇게 곡선으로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보시면 이 셔링 드레스가 밑단이 좀 풍성해요. 네, 이 엉덩이부터 밑에가 풍성하죠? 그래서 밑단의 분량을 좀 넓혀줄게요. 밑단 끝점, 앞뒤판 밑단 끝점 잡으시고 키보드에 Shift 키 누르셔서 Shift 키 누르셔서 이렇게 정방향 유지하시고 살짝 바깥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넓어졌죠? 이 점도 앞뒤판 선택하고 이번에 키보드 화살표로 움직여 볼까요? 이렇게 화살표로 살짝 움직이면 너무 움직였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얘가 너무 이상하게 종 모양이 되면 별로 안 예쁘니까 이 정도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드레스 보시면 드레스의 그 상의 위쪽 부분이 지금 시스루 부분하고 이제 어깨밴드 부분하고 나뉘어 있죠. 그래서 요 라인들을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쓰리디 창에서 라인 쓰리디 패턴 Tool, 라인 쓰리디 패턴 Tool 선택합니다. 먼저 이 상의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나뉘는 부분 그려볼게요. 라인 snapping 될 때 클릭하고 컨트롤 키로 곡선점을 찍고 요 외곽점, 네, 외곽선에 닿게 더블 클릭으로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에 어깨 밴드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밴드 라인은 요 라인에 붙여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클릭으로 시작하고 더블 클릭으로 마무리합니다. 다시 밴드 클릭으로 시작하고 더블 클릭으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라인은 투디창에 이렇게 바로 보여요. 네, 이렇게 쓰리디 라인 Tool로 만든 라인이 보여집니다. 이번엔 뒷판을 해볼게요. 자, 뒷판도 가로지르는 라인을 하나 만들고요. 더블 클릭으로 마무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깨 밴드에 이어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어깨 밴드 요 점 클릭하고, 자, 저희가 보통 마무리할 때는 더블 클릭을 했는데 기존 라인 위에서 마무리할 경우에는 한번 클릭하면 됩니다.
자, 나머지 밴드 라인도 한 번 클릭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을 생성을 했고요. 라인을 이제 기준으로 여기를 잘라내야겠죠? 패턴을. 그래서 Edit Line tool로 컨트롤 A로 선택한 후에 우클릭해서 Convert to Internal Shape이 있습니다. Convert to Internal Shape 해주시면 이렇게 라인이 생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라인이 잘 연결되는지 잘 모르겠을 경우에는 자, 이 점에서 우클릭해서 Extend Trim to Pattern Outline 해주시면 돼요. Extend Trim to Pattern Outline 해주시면 외곽선에 가서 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Transform Pattern Tool로 Transform Pattern Tool로 선택해 주시고 Cut and Sew 합니다. Cut and Sew, Cut and Sew 이렇게 잘라졌고요. 지금 시스루 적용할 패턴들만 골라보겠습니다. 시스루로 투명하게 될 패턴들 골랐고요. Fabric에 Assign, Assign 버튼 눌러서 새로운 원단으로 적용합니다. 속성창에서 투명도 수치를 조절합니다. 한 육십으로 조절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위에 라인들 예쁘게 만들어줬어요. Edit Pattern Tool로 투디 창에서 Edit Pattern Tool로 앞판의 네크라인의 앞중심점을 살짝 내립니다. 이 라인에서 우클릭하시고 Delete All Curve Points 합니다. 뒷판은 여기를 완전히 V자로 파줄 거예요. 뒷중심, 뒷중심 포인트 잡으시고 Delete 키로 삭제합니다. 재봉선은 Edit Sewing Tool로 삭제합니다. 자, Seam Taping Tool 선택하시고 요 네크라인 있죠? 네크라인 클릭하시면 요 라인을 늘어나지 않게 설정해주는 tool이에요. 그리고 요 앞에도 늘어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 클릭해서 생성해 주시면 되고 뒤에도 생성을 해볼게요. 위쪽은 freeze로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Edit Pattern Tool로 앞중심, 앞중심선, 뒷중심선 선택합니다. 앞중심, 뒷중심선 선택하고 Elastic 체크, Elastic 체크하시고 시뮬레이션. 기본 ratio 팔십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Ratio 칠십. 수치가 적을수록 더 많이 줄어든다는 의미니까 주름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치를 줄여주시면 돼요. 자, 육십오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 주름이 너무 생각보다 여기가 막 주름이 졌으면 좋겠는데 별로 없어요. 자, 이럴 때 이쪽 이 허벅지, 엉덩이에서 허벅지 내려오는 부분을 넓혀주면 됩니다. 바로 요 점이죠.
아까 저희가 늘리다 만 점, 자, 요 점을 바깥으로 늘려주세요. 늘려주고 시뮬레이션 하면 조금만 늘려도 주름이 풍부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해봤고요. 여기서 좀 더 생각할 부분은 어, 영역을 보는 거예요. 나는 여기 영역은 주름이 그렇게 많지 않았으면 좋겠고 나는 여기에 주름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한번 끊어주시면 됩니다. 끊어줄 때는 점 추가 tool로 해주시면 돼요. Add Point Split Line tool로 내가 끊고 싶은 부분, 네, 부분에 클릭해서 점을 추가하고요. 점을 추가하고 Edit Pattern tool로 여기 위에 주름만 아까 준 양에서 좀 더 늘려줍니다. 따로 주는 거예요, 주름을. 이렇게 하면 영역별로 주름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나는 허리까지는 주름 안 넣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점을 찍으시고 여기 있는 elastic 수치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위에 있는 freeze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Unfreeze, unfreeze해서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우리가 또 조절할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이 너무 벙벙하게 느껴지거나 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거슬릴 경우에 저희가 Seam tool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Seam tool. 브러쉬 사이즈는 조금 줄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네, 시뮬레이션이 켜진 상태에서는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자, 여기에 영역을 칠해서 이렇게 매끈하게 좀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허리도 조금 더 축소하고 싶으신 분들은 Seam tool로 축소를 하셔도 돼요. 지금 Wireframe Surface 메뉴를 보면 mesh가 보일 텐데 mesh가 굉장히 굵습니다. 주름이 투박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낮춰볼게요. 전체 particle distance를 십으로 낮춥니다. 자, 일단 십으로 하고 시뮬레이션 전체 오로 설정하고 시뮬레이션. 그리고 밑에는 드레스가 당겨지면서 이 라인들이 살짝 무너지게 되는데 여기도 고정하고 싶으시면 seam taping tool로 라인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시뮬레이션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완전히 좀 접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 시스루 preset 속성에서 banding 값을 한 칠십 정도, 칠십에서 팔십 정도로 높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드레스 형태를 완성을 했고요. 기본 요 밴드랑 전체 몸판을 실크 세팅 같은 것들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실크 세팅 설정하고 컬러는 살짝 옐로우 톤으로 설정해 주시고 roughness 조금 조절해서 광택을 너무 있진 않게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루도 칼라 피킹 해서 비슷한 컬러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셔링 드레스 완성을 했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